양천구 의원이 자신 소유의 건물을 불법으로 증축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구청으로부터 이행강제금을 네 번이나 부과받았지만 이행강제금만 납부한 채 수년째 불법 증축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최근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고 이중 주거지역인 양천구 신월 이 동과 신정 사 동에 대해 삼 종 주거지역으로 용도를 상향했습니다.
양천구 공무원 노조가 감사 담당관 임용에 이어 성매매 장소 제공 혐의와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박태문 양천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의 자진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서울시가 지난해부터 시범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안심소득 사업 대상자가 확대됩니다. 소득 격차를 줄이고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안심소득 사업이 서울시의 주요 복지 정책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현직 양천구 의원이 자신이 소유한 건물을 무단 증축하고 불법인 걸 알면서도 수년째 방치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매점으로 허가받은 근린생활시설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도 했는데요. 해당 의원은 불법 증축한 시설을 철거할 계획이 없다는 입장입니다. 김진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천구 신월동의 한 다세대 주택. 건물 옆으로 증축한 구조물이 눈에 띕니다. 건축물 대장을 확인해보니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무단 증축이 확인돼 위반 건축물로 표기돼 있습니다. 그런데 소유자를 확인해보니 현직 양천구의원 이름이 나옵니다. 재선 의원인 정택진 의회 운영위원장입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 확인 결과 정택진 의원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해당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정 의원이 초선 의원이던 지난 이천십구 년 자신 소유의 건물을 불법으로 증축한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양천구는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현재까지 이 위반 건축물의 이행강제금을 모두 네 번 부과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철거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소매점 내부를 확인해봤습니다. 불법 증축한 공간은 비어있고 소매점 문은 잠겨 있습니다. 여기 이 마트 슈퍼 맞아요?
지금 안 해요.
아, 언제부터 안 한 거예요?
한참 됐죠. 오래됐죠. 안 한 지가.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용도가 지정돼 있지만 실제 운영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근린생활시설을 허가 없이 주거공간으로 사용하거나 불법 용도 변경하다 적발될 경우 원상복구 시까지 이행강제금이 부과됩니다.
이에 대해 정택진 의원은 구의원 일과 병행하기 어려워 지난해부터 소매점 운영을 중단했다며 해당 공간은 현재 창고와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불법인 걸 알아 자진 신고한 뒤 이행강제금을 내고 있다며 아직 철거 계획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지난해 이태원 참사 이후 서울시는 참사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된 불법 건축물에 대해 이행강제금 인상을 추진하는 등 무단 증축에 대한 관리 강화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정작 지역에서는 현직 구의원조차 수년째 이행강제금을 내고 버티며 불법 증축을 방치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양천구 신정역 일대인 신월 이동과 신정 사동 지역의 주거지 용도가 상향될 전망입니다. 서울시는 최근 도시건축공동위원회를 열고 국회대로 주변 지구단위 계획구역 지정 및 계획 결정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구단위 계획 수정에 따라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인 신월 이동과 신정 사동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 상향이 가능해졌습니다. 삼 종 주거지역으로 용도가 상향되면 용적률은 최고 삼백 퍼센트 이하로 높여져 중고층 건물을 짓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시는 지구단위 계획 결정을 통해 신정역 일대를 보행 중심 공간으로 만들어 지역 상권을 활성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천구 공무원 노조가 십이일 성명서를 통해 박태문 양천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의 자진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노조는 감사 담당관 임용에 이어 성매매 장소 제공 혐의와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판결을 받은 사람을 양천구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으로 임명했다며 이에 대해 사십오만 양천구민 중 과연 몇 명이나 동의할 수 있겠느냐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살고 싶은 도시, 살기 좋은 양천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박 이사장의 자진 사퇴를 촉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올해 육 급 승진 결과와 관련해 육 급 승진 내정자 중 근무 성적 평정을 기준으로 일 배수에 해당하는 대상자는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설명했는데요. 특히 승진을 위한 유일한 객관적인 지표인 서열이 무시된다면 그 근간이 되는 근무 성적 평정이 바르지 못했음을 스스로 자인하는 꼴이 된다며 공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담보하기 위해 명확한 원칙과 기준, 그리고 예외 없는 실천이 뒤따라야 할 것이라고도 강조했습니다. 소득 격차를 줄이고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서울시는 지난해부터 안심소득 사업을 시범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백 가구로 시작된 안심소득 수급자는 올해 천육백 가구로 늘어나는 등 지원 대상이 확대되는데요.
앞으로 지원 집단에 대한 심층 연구를 통해 주요 복지 정책으로 정착시킬 방침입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프리랜서인 김모 씨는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지난해 수입이 뚝 끊겼습니다. 자영업을 하는 남편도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월세도 내기 어려웠던 빠듯한 상황에 앞이 캄캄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칠월부터 월 백만 원가량의 안심소득을 받기 시작하면서 삶의 활력을 찾았습니다. 더구나 안심소득을 받기 시작한 지 석 달 뒤 행복주택에 당첨되는 행운까지 찾아오면서 김 씨의 삶은 일 년 만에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됐습니다.
이게 다달이 저한테 일정 금액이 들어와서 최소한 먹고는 살 수 있다라는 그런 걱정을 덜어주다 보니 어, 마음이 편해진 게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먹고 사는 거는 다음 달 걱정은 안 할 수도 있겠다. 내가 소득이 줄더라도. 그래서 그 부분에서 걱정이 일단 줄었던 게 너무 좋고요.
안심소득은 기준소득에 못 미치는 시민에게 서울시가 일정 소득을 지원하는 복지 정책입니다. 사업 첫 해인 지난해에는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오백 가구가 혜택을 받습니다. 올해는 천백 가구가 추가로 선정됩니다. 지원 대상도 지난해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올해부터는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확대됩니다. 안심소득 가구에 선정되면 기준액과 해당 가구 소득 차액의 절반을 이 년간 매월 지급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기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인 일 인 가구의 소득 기준은 백칠십육만 원으로 소득이 영 원이라고 가정하면 팔십팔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이 인 가구는 백사십육만 원, 삼 인 가구는 백팔십팔만 원, 사 인 가구는 이백이십구만 원을 매달 지급받게 됩니다. 해당 기간 소득이 증가하거나 감소하면 조정된 안심소득으로 지원받게 됩니다.
안심소득 지원 가구를 대상으로 매월 소득이 변동이 되었는지를 확인을 해서 소득이 줄면 주신 만큼 안심소득 급여를 더 드리고 소득이 늘면 그만큼 안심소득은 줄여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서울시는 오는 이십오 일부터 다음 달 십 일까지 서울복지포털을 통해 안심소득 지원 대상 가구를 모집합니다. 온라인 접수가 어려운 가구는 다음 달 육 일부터 십 일까지 전화를 통해 접수가 가능합니다. 서울시는 앞으로 이 년간 안심소득 수급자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추적 조사를 실시해 구체적인 사업 방향과 정책 도입 시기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 올해는 검은 토끼의 해라고 하죠. 저마다 크고 작은 계획들을 세워서 실천해보겠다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토끼의 해를 맞아 각계각층 토끼띠들의 새해 소망을 들어봤습니다. 송하영 기자입니다.
검은 토끼의 해 이천이십삼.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과 행복, 토끼띠들 역시도 새해 소망은 모두 한결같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에는 우리 가족 항상 건강하고 모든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원을 와이프랑 딸이랑 뭐 부모님들 그리고 처갓집에 장인어른 장모님 모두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 식구들 다 원하는 거 이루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소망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는데 어, 일단은 아들이 한 번씩 다쳐서 좀 안 다치고 안 아프고 좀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갈수록 좁아지는 취업 등용문. 하루하루 꿈을 좇는 이십 대 토끼띠 청년은 새해 각오가 더 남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 아무 별 탈 없이 잘 마무리 짓고 나서 이제 안정적인 직장을 잘 찾고 이제 제 미래를 잘 나갔으면 좋겠고, 친구들도 아무 힘든 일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들 건강들도 챙기면서 이제 다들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을 이끄는 사십 대 토끼띠 직장인. 치솟는 물가에 가장의 어깨가 더 무거워졌지만 새해에는 더 나아지길 소망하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코로나에 월급 빼고 다 오른 요즘 정말 살기 퍽퍽하지만 내일 하자 하지 말고 다음에 하자 하지 말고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해서 일하고 놀고 운동하고 그러다 보면 후회 없는 한 해가 될 거예요. 화이팅!
은퇴를 준비하는 육십 대 토끼띠에게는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뜻깊은 새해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이월 삼십일이면 이제 공로연수를 들어가게 되는데요. 공로연수를 들어가기 전까지 최선을 다해서 맡은 업무를 성실하게 수행하고 또 이천이십사 년 퇴직 후에는 제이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도 하면서 준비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총명과 풍요를 상징하는 동물 토끼. 이천이십삼 년 새해 토끼와 같은 지혜로움을 토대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즐거움이 가득한 한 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